안녕하세요, 에어리아입니다. 오늘은 웨이크메이크에서 가을 신상을 많이 보내주셔서 한 제품씩 사용하면서 메이크업도 하고 각 제품별로 타입 분석도 하고 그리고 퍼스널 컬러가 메이크업에서 어떤 식으로 적용되는지 얘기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오일까지 올영세일 기간인 거 다들 아시죠? 영상 보고 마음에 드시는 제품 있으면 이 기간 놓치지 말고 꼭 구매하시길 추천드릴게요. 먼저 워터벨벳 커버 파운데이션과 워터글로우 코팅밤으로 파운데이션 고르는 기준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파운데이션 고를 때 고민되는 부분은 크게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제형, glow와 매트. 두 번째 컬러, 옐로우 베이스와 핑크 베이스. glow한 제형을 다르게 말하면 광택감이 있다, 즉 반사율이 높다고 말할 수 있을 거고, matte한 제품은 반대로 반사율이 낮다고 할 수 있겠죠. 컬러적으로 보면 색의 채도감 있고 밝을수록, 쉽게 말해 형광기가 느껴질수록 더 반사율이 높아서 광이 돌아 보이고 팽창되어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요. 그래서 clear 타입이나 라이트 타입 분들은 형광기를 잘 받는 타입, 즉 소화할 수 있는 반사율이 높아서 제형적으로도 이를 살려줄 수 있는 glow한 제품이 적합할 것이고, 소프트 타입이나 deep 타입은 형광기를 밀어내는, 즉 소화할 수 있는 반사율이 낮기 때문에 이런 은은함을 살려주는 matte한 제품이 적합하겠죠? 같은 원리로 형광기를 받는 타입은 glow lip, 형광기를 안 받는 타입은 matte한 lip을 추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개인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큰 경향성은 이런 식으로 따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가지 파운데이션 중에 내가 형광기를 받는 타입이라면 워터글로우 코팅밤, 안 받는 타입이면 워터벨벳 커버 파운데이션을 추천드릴게요. 다음 고려사항은 컬러 선택인데, 사람의 피부색은 붉은기를 띠는 헤모글로빈, 노란기를 띠는 카로티노이드, 약간의 푸른기와 잿빛을 띠는 멜라닌, 이 세 가지 색소에 의해서 결정되는데요. 파운데이션을 사용할 때 내가 가진 색소 비율과 너무 반대되는 걸 사용하면 얼굴과 몸색이 분리되거나 darkening이 심하게 오고, 내 색소와 너무 같은 걸 쓰면 특정 색이 부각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번 웨이크메이크 파운데이션 두 가지 라인은 기본적으로 특정 색소가 돋보이기보다는 굉장히 균형감이 잘 맞는 neutral한 색감인데요. 이 중에서 워터글로우 코팅밤 로즈 포슬린은 neutral 핑크, 그 외의 컬러는 neutral yellow에서 호수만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neutral한 색감이면 특정 피부 색소를 부각하지 않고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아직 파운데이션 컬러 고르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웨이크메이크 파운데이션 추천드릴게요. 다음으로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신상 컬러 포린피그 블러링, 멜로우 어텀 블러링. 포린피그 블러링은 전체적으로 ash 핑크 컬러와 ash green 컬러 위주로 구성되어 있는데, ash라는 게 기본적으로 온도감이 cool하다 보니 초록기가 좀 섞였다 해도 전체적인 온도감은 cool에 가까워요. cool tone 분들이 가을에 conceptual한 메이크업으로 사용해보실 수 있겠고요. 멜로우 어텀 블러링은 coral빛이 확 돌고 ash green 컬러도 훨씬 초록기가 많이 돌기 때문에 전체적인 온도감이 상당히 warm한 편이에요. 가을 타입 분들이 의외로 daily로도 활용하기 좋은 색 조합인데, 이런 브라운 음영 팔레트가 질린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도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라인 소프트 쉬어 멀티 팔레트.
코랄 헤르츠는 가을에 쓰기 좋은 차분한 오렌지 coral, 레이지 로즈는 warm cool 가리지 않고 쓰기 좋은 neutral한 rose 베이지, 라벤더 플레저는 mauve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텍스처가 굉장히 특이했는데요. 일반적으로 섀도우에서 많이 보이는 가루 타입이 아니라 파우더와 크림을 합친 것처럼 피부에 착 밀착되는 젤리 매트, 그리고 밤 제형 위주라서 가루 날림 전혀 없이 손으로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립 제품은 이렇게 네 가지 라인 준비해봤는데요. 쉬어 블러링 매트 스틱의 경우 제형이나 색이 립으로 쓸 때보단 블러셔로 쓸 때 훨씬 더 매력이 사는 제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은 제가 블러셔로 생각하고 타입 분석을 진행했고, 개인적으로 워터 블러링 픽싱 틴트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나중에 전 색상 분석도 한번 진행해볼 생각인데요. 제가 써봤던 워터블러 틴트가 거의 다 입술에서 묘하게 뜨고 건조해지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 제품은 입술에서 되게 편하게 밀착돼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워터젤 글레이즈 스틱이랑 듀이젤 맥시 글로우는 립밤에 가까운 느낌이라 단독으로 사용하기보다는 다른 제품과 함께 조합해서 색감이 더 진하게 해준다거나 glossy함을 올리는 용도로 추천드릴게요. 색조 제품들 자세한 타입 추천은 영상 마지막에 정리해줬으니까 참고해주시고요. 오늘 소개드린 제품들로 그린 스모키 느낌 메이크업 하면서 제품력도 하나씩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저는 전체적으로 붉은기에 홍조도 많은 피부라서 이 글로우 타입 로즈 포슬린 컬러 전체적으로 사용하고 벨벳 타입 바닐라 컬러 이 안쪽에 홍조 커버하는 데 사용해줄게요. 제가 원래 붓자국 남는 것 때문에 파운데이션 쓸 때 브러쉬를 잘 안 쓰게 되는데 이 브러쉬는 붓자국도 안 나고 궁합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한번 같이 사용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로즈 포슬린으로 전체적으로 한번 커버했고 이제 안쪽에만 바닐라 컬러 사용해줄게요. 저처럼 붉은기가 많은데 홍조까지 있는 분들은 파운데이션을 전체적으로 옐로우 베이스로 들어가면 darkening이 심하게 오는 경우가 많아서 이렇게 부분적으로 다르게 쓰는 방법도 추천드리고요. 저는 또 여기 턱에 유난히 휘기가 많은 편이라 이쪽도 이 옐로우 베이스로 한번 커버해줄게요. 파우더는 톤 보정용으로 멀티컬러 파우더 페일 클리어 색상 사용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파우더라서 컬러 correcting 기능이 강하진 않겠지만 그냥 가볍게 한번 눌러주는 용도로는 괜찮더라고요. 아이 메이크업은 멜로우 어텀 블러링이랑 코랄 헤르츠 섞어서 사용하겠습니다. 여기 약간 카키빛이 도는 이 두 컬러 사용해서 눈썹 그려줄게요.
퍼스널 컬러적으로 가을 타입 분들이 좀 이렇게 가로로 긴 느낌이 드는 경우가 많아요. 이목구비는 언제 한번 제대로 얘기를 해볼 생각이긴 한데 오늘 저도 좀 가을 느낌을 내기 위해서 가로로 길게 눈썹을 그려봤습니다. 베이스로 약간 회기 도는 베이지색 전체적으로 깔아주고 그 다음에 초록색 느낌을 더하기 위해 이 컬러도 같이 사용해줄게요. 이제 베이스 컬러까지 다 깔아줬고 스모키 느낌 표현하기 위해서 가장 명도가 낮으면서 펄감이 있는 이 두 컬러 사용해서 아이라인 쪽에만 살짝 풀어줄게요. 이제 코랄 사용해서 오렌지기를 좀 더해줄 건데 이게 아이섀도우 말고 치크나 하이라이트에 쓰기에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이 펄감이 강한 컬러 사용해서 눈에 조금 얹어주고 이 색깔로는 하이라이터, 그리고 이건 블러셔로도 한번 사용해볼게요. 아이 메이크업 다 됐고 이제 하이라이터 써줄 건데 이런 제형 같은 경우에는 브러쉬로 쓰는 것보다 손에 밀착해서 사용했을 때 훨씬 발색이 잘 돼서 저는 손에 밀착해서 발색해줄게요. 블러셔도 이 컬러 사용하기 전에 슬로우 모먼트 전체적으로 한번 깔아줄게요. 이 제품이 아무래도 양 조절 잘못하면 좀 불타는 고구마같이 될 수 있으니까 양 조절 꼭 조심해서 해주세요. 전체적으로 한번 컬러 입혀줬고 이제 이 글로우 밤 사용해서 좀 광택감 더해줄게요. 립은 이 젠틀브릭이 딱 가을 단풍 느낌 레드라서 이거 먼저 바르고 베일드 뮤즈로 마무리해줄게요.
이렇게 오늘 웨이크메이크 제품으로 메이크업 해봤는데요. 내가 어떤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마지막에 제품별로 추천 타입 정리해줬으니까 확인해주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